2월 10일 생명줄을 붙잡으라. 나는 너의 구세주, 죄의 속박과 인생의 모든 염려와 괴로움과 질병의 고통에서 너를 구해낸 구세주이니라. 나를 바라보아 건짐을 받고 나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어라. 전에 내 종 하나가 거친 파도와 물결이 덮친다고 한탄했으나 고통의 깊은 바다가 그 종을 삼키지 못했으니 이는 그 종이 노래한 대로 내가 높은 곳에서 손을 뻗어 그를 깊은 물속에서 건져냈기 때문이었노라. 하나님께서 영혼들에게 생명줄, 곧 구명줄을 던지시며 믿음과 능력을 주시나니 그 밧줄은 실로 굵고 튼튼하여 그것으로 나와 연결된 영혼은 누구도 가라앉지 않으리라. 나를 신뢰하라. 결코 두려워하지 말라. 나무를 보아라. 겨울이 되면 아름다운 잎을 잃고 가지치기로 몸이 잘려나가지만 죽은 듯 보이는 거무스름한 가지를 통해 생명의 수액이 묵묵히 비밀스레 흐르느니라. 이윽고 나무가 봄 기운을 받으면 새싹과 봉우리를 틔우고 결실의 계절에 열매를 맺게 되느니라. 가지치기를 했을 때보다 몇 배나 더 많은 열매를 맺지 않느냐? 네가 뛰어난 정원사의 손에 맡겨진 나무라는 것을 기억하라. 정원사의 가지치기에는 실수가 없으니 기뻐하라. 기쁨은 인간의 영혼이 내게 감사를 전하는 것이라. 기쁨은 나무에 새 생명을 주는 수액이요, 아름다운 열매를 맺기 위해서 햇빛을 향해 가지를 쭉 뻗는 것이라. 결코 기뻐하기를 멈추지 말고 항상 기뻐하라.